안녕하세요, 테드쿡입니다. 오늘은 속이 안 좋아 고소한 영양식 참치 야채죽을 해보려고 해요. 쌀을 불리지 않고 간단하게 찬밥으로 끓여 금방 준비했어요. 한 그릇만으로도 속이 따뜻하니 든든해질 거예요. 먼저 참치캔을 열어 체 위에 부어주고 수저로 꾹꾹 눌러가며 기름기를 빼주세요. 영양을 책임져줄 양파, 애호박, 당근을 잘게 다져가며 잘라줄게요. 잘 다져주었으면 죽을 끓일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다진 채소를 넣어 볶아주세요. 채소가 볶아졌으면 물 2공기를 넣어줄게요. 감칠맛을 살려줄 참치액 한 스푼도 넣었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밥 한 공기를 넣어 풀어주고 중불에 맞춰 뚜껑 닫고 푹 끓여주세요. 뚜껑을 여니 벌써 고소한 냄새가 올라왔어요. 소금 한 꼬집 넣어 간을 해줄 건데 참치가 들어가면 간이 되니까 약간 싱겁게 해주세요. 슬슬 밥이 퍼졌으면 참치를 넣고 한번 섞어주세요. 오래 익히지 않고 불은 바로 꺼졌어요. 기호에 따라 통깨와 김가루 뿌려 먹으면 맛이 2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